감사합니다.
근데 프로젝트 전래 너무 재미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 한성민 작가님 처음 얘기한 게 절레절레 막 그렇게 얘기하시지 않았어요? 처음에? 예, 이렇게 막 절레절레 하면.
절레절레 너무 재밌어. 나는 좋아. 아니면 혀를 내두를 이런 이름 어떨까?
이렇게 보다.
혀를 내두를 출판사.
책고양이.
아, 잠깐만 텐션이 올라가셨어요.
그래, 그럼 말해봐요. 생각나는 거.
전 절레절레도 되게 좋았어요. 근데 그 절레가 이 절레절레였잖아요.
절, 그러니까 어이, 어이 절레 절레. 절레 절레.
약간 발음으로는 이렇게 고개 절레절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저는 더 야심찬 계획이 있는 게 뭐냐면 우리가 전래로 시작하지만
이거 뭐야 끝나?
그 다음에는 이제 세계, 세계의 우화와 민담으로 나아갈 거거든. 그래서 너무 전래 이렇게 어, 할 필요는 없고 그냥 좀 최초의 의미를 찾아서 되게 내가, 내가 느끼기에는 되게 우리나라에서 자, 이렇게 핫한 그림책 작가들이 모여서
음, 좀 실험적인 그런 영역으로. 예. 아, 절대 빠지면 안 되겠다. <laughs> 절대 빠지면 안 되겠다.
빠지는
어, 핫한 데서 물러나.
우리 지금 인싸인데 인싸 좀 재밌으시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어.
인스타그램 하는 거 사람들.
되게 의미, 인싸가 뭔지 몰라요?
있어.
인스타그램 하는
어우.
<laughs> 인스타그램.
저도 순간 잘못 들었나 했어요.
인스타그램 하는 사람들이.
조크.
하이 조크였어요. 그래서 좀 그냥 이렇게 포괄적인 의미를 가진 이름도 괜찮을 것 같은데 뭐 많이 생각한다고 나올 것 같지는 않고 뭐라고 했으면 좋을지 의견을 내보시면.
절레절레 좋은데요?
한성민 작가님 이런 거 잘 지으시는
저는 뭐 이게 텍스트가 딱 이렇게 생각 안 나는데 저는 절레절레나 이런 거보다는 아까 좀 더 확장성 있는 거였으면 좋겠다는 너무 구체적으로 딱 잡힌 거보다
아,
아, 저,
서브타이틀로 이렇게 달면 되니까 그냥 큰 그거는 좀 다르게
맞아.
그래서 서브타이틀로 전해져요.
해서 뒤에 우리가 다른 걸 할 때도 조금 더 편하게.
뭘 해야 되나 이거. 인, 인싸 인싸.
하나씩 아이디어를.
인싸.
아이 미남 미녀로 나오고 있어 지금.
이게 꼬라인에도 이런 라인이 하나 있지 않았어요? 작게 만드는?
또라이니라는 줄 알았어.
어?
또라이.
사실
또라이들?
또라이인 줄 알았어.
꼬라이에
또라이들이라고요?
또라이들.
아니, 꼬라인인데 또라이인 줄 알았어.
내가 지금 꼬라이 얘기하는데 또라이를 들었잖아.
아,
그러니까 처음에 사실 이런 프로젝트를 생각한 게 나는 꼬라이니에서 많이 <laughs> 또라, 또라이들에서
또라이니까.
또라이니.
많이 온 건데 거기 세비치모라는 게 있어요.
어. 응. 아, 그치, 그치, 여기 맞아.
어, 세비치모가
작은 책으로.
또라이니 좋아요.
그러니까 십육 페이지짜리
또라이니.
음.
그 정기 간행물인데 그냥 종이 이거 접어서 이거 접어서 열여섯 페이지 만들고 그냥 작가들한테 던져놓고 너가 하고 싶은 거 아무거나 해서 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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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응.
그리고 그 잡지거든요. 그래서 뭐 그냥 온갖 주제가 다 있어요. 근데 이미지 중심이기 때문에 뭐 그냥 작가의 개성이 그냥 그대로 드러내는 그런 작업들인데 그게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응. 음.
그러니까 근데 그 사람들 이제 돈 받고 하는 거지. <laughs> 우리는, 우리는 돈 내면서 하는 거고. 그리고 그러니까 그거 같은 경우는 이 형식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다양한 작업이 있지만
아, 포맷은 다 똑,
포맷은 다 똑같은
음.
크기는 다 똑같은 거죠?
거예요. 그래서 맨 처음에 내가 포맷을 같이 할까요? 다르게 할까요?
음, 음, 음.
했더니 여러분들이 그때 어, 지금 우리는 어, 다 너무 다른 작업을 하니까 아예 그냥 이렇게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두 톤을 했으면 좋겠다 그랬었어.
다르게. 어. 같을 수가 없어, 지금. 너무 형식이 달라서. 어. 음.
아, 자기는 없었으니까 다 처음 듣는 거지.
내가 기억이 안 나나 지금.
맞아요. 이게 재작년이었던 것 같은데.
재작년이에요.
재작년 말이었죠.
십이월 겨울에.
그러니까 우리 횟수는 굉장히 많이 했어.
삼 년 차네요, 그럼.
아니, 뭐 하셨어요, 제가?
그러게. 횟수가 벌써 삼 년째인 거예요, 우리가?
음.
근데 아직 결과물이 하나, 하나도 없음?
난 했어.
하나 하나 있어요.
아, 두 개네.
몇 개, 몇 개.
이공일 버전.
아, 역시 신작가만이 가장 시간을 많이 투자하시네.
이공일.
나는 시간이 많아야 이렇게 그 잘 되더라고.
하여튼 그래서 그 이제 좀 그러니까 그게 되게 프로젝트성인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형식도 그냥 중철이거든. 스테이플러 하나 딱 찍은 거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보기에도 부담이 없고 작가들도 되게 편하게 작업하는 것 같고, 그러니까 그게 머릿속에서 사실 모델이고, 그다음에 꼬라인에 또 그 그림책 라인이 있는데 이렇게 딱 정사각형, 정방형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일반적인 그냥 어린이 그림책인데 그것도 중철 제본으로 해서 만드는 책이어서 되게 하여튼 스타일리시해 보이더라고요.
음.
되게 자유로워.
중철로 진짜.
진짜로.
중철연구소.
중철 아니면 아코디언. 싸게 가면.
아니면 떡제본은 안 될까?
좋네.
링제본도 괜찮아.
링제본 특이하겠다.
중세를 찍자.
없잖아요, 진짜. 링제본.
아니 근데 그건 진짜 이미지가 이렇게 막 먹어버려가지고.
<laughs> 거의, 거의.
우리 중세 중세 기획 한번 어때요? 중세.
중세 기, 기획?
어, 음악만 없으면.